초록여행 떠나요.
서울에 사는 소연 씨는 얼마 전 특별한 선물을 받았습니다. 장애인 여행 프로그램에 선정돼 KTX와 장애 친화 차량을 지원받게 된 건데요. 그 덕에 휠체어를 사용하는 남편과 평소 꿈꾸던 광주 여행을 떠날 수 있었어요. 장거리 운전을 하지 않아도 돼서 서로의 얼굴을 더 오래 바라보고 두 손 꼭 잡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죠. 가고 싶은 곳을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는 기쁨. 이토록 소박한 일상이 모두에게 당연해지는 세상이 오길 바랍니다.
우리 함께 떠나봐요. 어디라도 좋아 좋아. 자, 출발해요.
KBS 연중 캠페인 초록여행 떠나요는 장애인의 자유로운 여행을 응원하는 기아와 그린라이트가 함께합니다.